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지난 1월 30일 마침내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권고로 바뀌었습니다. 지난 3년여 동안 반드시 써야 했던 실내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죄가 되지 않게 된 것입니다. 물론 해제가 되었다고 하지만 대중교통이나 병원에서는 아직도 써야 하고 겨울인데다 그동안 익숙해진 마스크 착용이라 아직도 대부분 마스크를 쓰고 다닙니다. 그러나 안 쓰면 죄가 되는 것에서 안 써도 괜찮은 것이 되었다는 것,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진 것이 사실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플러스 요인임을 무시할 수 없을 겁니다. 제가 이전에 한 번은 마트에 들어가는데 깜빡 잊고 마스크를 안 썼습니다. 그러자 앞에 있던 직원 두셋이 손님! 마스크 안 쓰면 못 들어옵니다! 라고 고함을 지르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조용히 쓰라고 하면 되지 그렇게 소리 지르리인가 생각했다가 직원들도 시킨 일이니 하는 것이라 생각해서 애써 마음을 추스르기도 했습니다. 여하튼 마스크를 안 쓸 자유를 얻게 된 것만으로도 1월의 마지막 날들이 즐거운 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일상을 옥죄었고 전 세계 사람을 힘들게 했던 팬데믹이 이처럼 끝나가는데 지난 3년의 힘든 일상 가운데 그래도 감사할 것이 무엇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정말 다 힘들기만 했을까? 지난 3년의 시간 동안 나에게 감사할 일이 무엇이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생각해보니 지난 3년은 저 개인적으로도 힘든 일도 많이 있었습니다. 어머님이 천국에 가신 일도 있었습니다. 또 목회자 입장에서 지난 3년은 평생 겪어보지 못한 예배의 중단과 모임의 금지로 인해 뼈아픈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감사할 것도 너무나 많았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이시라 슬픔 중에도 위로를 주셨고 감당할 힘과 용기를 주셨습니다. 어머니는 그토록 사모하시던 천국에 가셨으니 감사했고 가족들도 어려움을 잘 헤쳐나갔으니 그저 감사할 따름이었습니다. 소하교회에 오자마자 예배가 또 제한을 받아 예배 인원 20명만 예배를 드렸지만 밑바닥에서부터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해서 이런 많은 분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니 지난 3년을 통해 가장 감사한 것 중에 하나는 예배드림이 너무 큰 기쁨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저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많이 감사한 것이 있습니다. 성도님들과 매일 말씀을 나눌 수 있는 하말하열을 시작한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예배가 중단된 것이 2020년 3월 1일이었습니다. 그 주일날 텅 빈 성전에 앉아 예배를 드렸는데 어찌나 막막했던지요. 주님, 제가 주의 종으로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성도님들을 섬겨야 할까요? 기도했을 때, 종아, 그들이 오지 못하면 내가 그들에게 가라. 나의 말씀을 내가 먼저 묵상하고 그 묵상한 말씀을 영상으로 만들어 성도들이 나를 만나게 해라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2020년 3월 3일부터 하말하여를 시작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코로나 사태가 이렇게 오래 갈지 몰랐습니다. 길어야 몇 개월, 적어도 1년이면 끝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만만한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었습니다. 바이러스는 변이에 변이를 거듭하며 결국에는 대부분의 사람을 확진시키면서 서서히 세력이 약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하말하여를 지금도 이처럼 여러분과 나누고 있습니다. 벌써 만 3년이 다 되어갑니다. 제가 신문 연재를 쓰는 것도 아니고 누가 대신 묵상을 해주는 것도 아닌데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나누는 것이 힘겨울 때도 있었습니다. 어느 때는 말씀을 몇 시간씩 붙들고 있어도 아무 생각도 나지 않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는 차라리 이제 여기까지만 하겠다고 성도님들에게 선포하고 그만둘까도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데 성도들에게 말씀을 가까이 하라고 그렇게 말은 다 해놓고 목사가 힘들다고 포기하는 것은 도리가 아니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마음먹고 다시 말씀을 읽으니 너무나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을 주시고 함께 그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하말하여를 통해 목사이지만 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게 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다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할 일은 첫째도 감사요, 둘째도 감사요, 셋째도 감사합니다. 그러게 시편 기자는 노래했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예수님, 오늘도 한 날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날을 살아가면서 첫째도 감사, 둘째도 감사, 셋째도 감사, 모든 것에 감사하는 성숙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